설명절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나요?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행복한 주일, 경산중앙교회 행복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환영합니다. 경산중앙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센터 2층 새가족 환영실로 오시면 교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교회 중직자는 이명서를 제출하셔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교구 2.0 시대를 맞아 성도님들이 직접 지원한 자료를 토대로 구역 편성을 완료했습니다. 주보에 끼워진 구역 편성 책자를 통해 본인의 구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교회 행정 서비스를 모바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디모데 스마트 성도 앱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역 편성 책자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목자, 서리집사, 교사, 찬양대원, 기타 부서 섬김이 추가 임명이 주보에 있습니다. 오늘 1부에서 3부 예배 설교는 총신신대원 이상욱 목사가 섬깁니다. 이번 주 금요성령 집회는 조서환 대표를 강사로 특별 금요성령 집회로 드립니다. 로뎀 카페에 다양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주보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양육생을 오늘까지 모집합니다. 큐티 세미나가 8일 토요일 오후 2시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 코스타에서 주관하는 청년연합수련회가 우리 교회에서 개최됩니다. 주보를 통해 코스타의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2월 9일 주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 책행꿈에서 3일 월요일부터 14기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경산중앙유치원 학부모 오리엔테이션이 8일 토요일 오전 10시 프라미스홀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 동정입니다. 김종원 담임 목사는 21일까지 안식월을 가집니다. 영육의 쉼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5교구 26구역 황치호 박영숙 A집사의 차녀 황현정 양의 결혼 예식이 8일 토요일 오전 11시 노비아갈라 동촌점 5층 발렌티홀에서 있습니다. 10교구 37구역 이기찬 이수견 집사의 장녀 이영주 양의 결혼 예식이 8일 토요일 낮 12시 대구 알파소 하우스 웨딩에서 있습니다.